또 행복한 가정 상담 코칭 센터라는 곳이 오 년 연속 이 사업을 수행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천십구 년에는 총 열한 개 수행 사업 중에서 신규 사업 네 개 모두를 이곳에서 수행했습니다.
이것을 마치 무슨 갑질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은 매우 온당치 않다.
음, 토론회를 보셨죠? 거기서 이슈가 되는 게 뭘까요?
왜 이렇게 문제가 되냐면 이 코칭센터의 소장이 바로 우원식 국회의원의 부인이 운영하는 곳임을 알아두셔야 합니다.
주민참여 예산이 보통 이 년 정도 운영이 된대요. 근데 어떻게 여기는 사 년 연속 주민참여 예산을 따왔다는 게 참 이슈가 되는 것 같아요. 주민참여뿐만 아니라 노원구 사업에도 어, 참여하는데 교육복지재단에서 하는 상담심리 사업에도 이천십칠 년부터 삼 년 동안 시행을 했더라고요.
맞아요.
거기다가 이천십구 년도에 더 크게 확장이 됐더라고요.
이천십구 년도에 음. 그게요.
어, 그래요.
봐봐요. 이천십구 년도에 총 열한 개의 수행사업 중에서 신규 사업 네 개 모두를 행복한 가정 코칭센터가 도맡아서 하더라고요. 이거를.
정말요?
그게 말이 되나요?
예, 그러니까요.
아. 이 사업 중 한 가지를 어, 보려고 하는데요. 이천십구 년도에 어, 미술을 통한 나의 삶 이야기를 보면 구 예산이 천구백구십사만 원이 들어갔대요. 거기에 경로당 네 군데에 각각 여섯 번이 진행이 되었고
여섯 번.
네.
강사비만 두 시간에 이십사만 원이 지급이 되었대요. 두 시간 동안 이십사만.
와, 야, 예, 너무, 음, 음.
그래요. 직업, 어, 지급 기준은 잘 모르겠지만 오버한 것 같으네요.
그렇죠.
야, 그,
거기다가 또 보조 강사비는 사만 원인데 시간당 육만 원으로 나갔다고 하네요.
와, 그거 진짜 꿀직업이네요, 진짜.
와, 좀 심한 것 같아요.
그러면 안 되는
네.
음.
거죠.
행복한 가정 상담 코칭센터의 소장이 국, 우원식 국회의원 부인이란 건 알고 계시잖아요.
음, 음, 네.
또한 간사이자 보조 강사는 우원식 국회의원 딸이라는 사실이에요.
음.
네.
<clears throat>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도덕적으로도 문제가 되지 않겠습니까?
주민들이, 노원구 주민들이 알았을 때 문제라고 생각해요.
어, 이 부분에 있어서 노원구 김태권 구의원께서 지난번에 오 분 발언 때 지적해 주셨는데요. 저도 이십 대 청년으로서 조국 사태를 겪으며 기회의 평등, 과정의 공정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고 있는데 이에 조금 어긋나는 게 아닌가 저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맞아요.
네.
오늘 좋은 시간을 가졌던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.
행복한 노원, 그리고 청년들이 살기 좋은 노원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나, 네. 화이팅!
파이팅!